자, 오늘은 나오지 마.
뭐가 나오지 말란 거지? 어, 나왔어. 뭐야, 세 명. 세 쌍둥이. 뭐죠? 어, 빌. 여자애 앞이라고 폼 잡는 거냐?
닥쳐.
평소에 널 보여줘. 그에 환멸할 거다.
오늘은 아나나가 가까이 있어.
그래, 그러니까 보여주라고. 평소에 네 한심한 모습을.
그 애는 환멸 같은 건
할 거다.
괜찮아, 괜찮아.
건방지군.
사라져, 사라져,
또 그거 하자.
사라져! 오늘은 아나나가 곁에 있어. 그러니까 안 질 거야. 그 애한테 도움이 될 거야. 그럼 할까? 미안해.
인형의 팔을 입수했다. 어, 얘 인형, 인형한테 피나는데?
아, 인형한테서 피가?
제가 연기는 이렇게 했지만 지금 애 표정 보십시오. 인형한테서 피가? 이런 표정 아니잖아요. 음, 뭐야. 정말 이렇게 쉬울 줄 알았다면 빨리 그냥 인형 팔이나 뗄걸. 이런 표정이야. 식상해. 아, 저기요? 뭔 <laughs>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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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에서 피가.
아! 아! 빌씨! 빌씨! 아나나! 부, 불이 꺼진 것 같아. 금방 그쪽으로 갈게. 네! 손전등 가져오길 잘했어.
우와! 우와! 아! 와, 섬뜩해. 야, 더빙걸, 너도 되게 웃기다. 그냥 갈 길 가야지. 아나나한테 바로 가야지. 지금 뭐 하자는 거야. 딱 지금 게임 캐릭터들이랑 동화됐다니까? 뒤돌아보지 마, 뒤돌아보지 마 하면서 지금 딱 뒤돌아보고 인형 상태 보러 간 거 봐. 와, 진짜 뭐하냐, 더빙걸. 어? 알고 있었잖아, 이런 거. 어? 왜 뒤를 돌아봐가지고 지 혼자 놀래냐고. 아, 뭐 하자는 거야, 더빙걸. 어, 뭐죠?
어째서?
우와! <laughs> 인간은 또 같은 실수를 반복합니다. 없네? 없어졌어. 어떻게? 이제 내가 내가 그 인형 되는 거야? 뭐야? 없어졌어. 진짜 없어졌어. 없어졌어. 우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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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거 왜 이렇게 무서워? 와, 미친. 이거 겁나 무서워 지금. 와, 나 잠깐만. 와, 나 잠깐만 개 놀랬어. 와, <laughs> 나 진짜 놀랬네. 와, 잠깐만. 생각지도 못했네. 어, 야, 잠깐만. 그, 그러지 마. 이거 왜 이렇게 무서워? 그림이 너무 귀엽게 생겨서 그냥. 와! 봤어요? 봤냐고요, 님들? 봤냐고요? 그 인형이 제 뒤에 있었어요. 제 뒤에 있었다고요? 리리가 깨겠어요. 잠깐 리리 좀, 리리 좀 볼게요. 리리 그냥 있나 있는데? <laughs> 그 우리 집에 보일러를 안 틀어놔도 따뜻한 그 구역이 있어요. 거기서 지금 빵 굽고 있어. <laughs> 굉장히 지금 아늑하게 혼자 어, 티타임 약간 즐기듯이 어, 빵 굽고 계십니다. 어, 본인 굉장히 행복해하고요. 해피해하고요. 어, 저는 뭐, 어, 뭐 그냥 열심히 음, 서로 제 할 일 하고 있습니다. 오케이, 갑시다.
필씨! 아나나, 괜찮아? 네, 전 괜찮아요. 갑자기 불이 꺼져서 놀랐어요. 그것보다 뭔가 엄청난 소리가 나던데요.
당연하지! <laughs> 게임 플레이어가 어? 갑자기 땅바닥이 팍 꺼지는데 놀랄 수밖에 없지! 어? 그 소리를 들, 듣고 네가 어? 굉장히 고요한 소리가 나는군 이렇게 말할 수 없잖아. 당연히 엄청난 소리지 그건. 아, 게임이 너무 귀여워. 귀여운데 무서워. 아.
괜찮아. 빨리 가자.
에, 얘들아 파티 없니? 아니 아니 세이브 없니? 크리스털 빨리 만나러 가야 돼. 크리스털 저기 안에 있던가? 크리스털. 어 뭐야, 열리지가 않아 왜? 아 왜? 야야 잠깐만, 지금 문소리 들어봐요. 아니 문 여는 소리도 굉장히 공포예요 여러분. 누가 문을 저런 식으로 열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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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안 열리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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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의 이 정도 수준 아니? 막 손을 막 이렇게 접었다가 폈다가 접었다가 폈다가 막 이런 수준이잖아 소리가. 어, 이거 미쳤어. 이거 문 여는 소리도 미쳤어. 누가 저렇게 심리적으로 누가 저렇게 문 열어.
나가자. 어, 잠깐만. 크리스털, 크리스털 어딨어? 아, 여기다. 아, 마음의 안정 크리스털. 아, 제가 이런 세이브가 제한된 게임은 공포심을 느껴요. 물론 공포심을 안 느끼는 사람들도 있겠지만 거의 공포심을 느끼지 않을까. 저 옛날에 마녀의 집 이런 게임이 어, 그 특정 캐릭터한테 가야 또는 특정 그 물건 거기로 가야 세이브가 되거나 그런 게임들을 정말 멀리 했거든요. 근데 이게 심리적으로 너무 압박이 커. 무서워. 하기 싫어. 막, 아, 다음에 뭐가 나올까. 아, 그리고 또 내 이 뭐라 해야지? 솔직히 날것의 모습을 보여주고 싶지 않단 말이에요. 저도 사람인지라. 어? 갑자기 막 으아! 막 이러면서. 나, 나도 약간 좀 좌절감을 느낀단 말이지. 아, 근데 여러분들은 그걸 듣고 즐기겠죠? 인형의 팔을 넣어라. 너무 성의 없이 넣, 넣는데? 이봐! 이봐! 너무 성의 없이 넣었잖아. 아니, 인형의 팔을 왜 점프하면서 넣어? 아이차! 볼링하는 줄. <laughs> 물론 볼링은 점프하지 않습니다.
좋아, 열렸네. 가자. 정말 그래도 됐던 걸까요?
그럼 네 손 넣던지 왜 그래.
이렇게 쉽게 열린다면 굳이 그런 일을 하지 않아도. 어,
반성 타임!
저, 잘못했나? 잘못 같은 게 아니라.
아나나 지금 속으로 생각한다. 그래, 네가 지금 한 행동을 생각해봐. 어? 양심적으로 말이야. 인형한테 피가 막 팔팔팔 나왔다고. 뭐 하자는 거야. 속으로 생각하고 있다. 그게 잘못이 아니면 뭐겠어.
괜한 짓 해버렸나? 미안해. 항상, 항상.
항상 이런 식이었구나. 어쩐지. 생각해보면 되게 그 뭐라 해야 되지? 인형 팔을 잘라서 넣는다거나 문 여는 소리 들리셨죠? 문을 그렇게 막 연다거나. 어허.
어, 필씨, 우, 우시는 거예요?
그럼 울지. 와, 이제 시선 안 마주치고.
나는 널 지키고 싶었던 것뿐이야. 위험해 보이는 곳이니까 되도록 널 위험에서 멀어지게 하려고. 그런데 난 평소처럼 널 난처하게 해서
표정 봐. 아예 뭔 말 같지도 않은 소리 하고 있는 거야. 아, 듣기 싫어. <laughs> 이런 표정. <laughs>
네? 아, 저 그런 생각한 적 없어요. 그저 필씨 본인이 위험해질 것 같아서.
뭐야? 연기였어? 눈물 어디 갔어? 필! 연기였냐고. 명연기 지렸다. 뭐 하자는 거야?
아니, 괜찮아. 이런 소리 하면 이상하게 생각하겠지만 이, 이상한 의미가 아니야. 정말로 뭐랄까. 난 너한테 도움이 되고 싶어. 네? 그건 왜죠? 그건 넌 다른 사람들이랑 다르게 나랑 있어주니까.
나 이렇게 몰입 안 되는 게임 되게 오랜만이야. 아니, 대놓고 실망한 티를 보여주는데요. 좋아하니까도 아니고. 그럼 나 말고 어? 강아지나 고양이나 다른 사람이 붙어있어도 어, 넌 나랑 같이 있어줄까? 다른 사람이야. 완전 달라. 이런 얘기할 거 아니야. <laughs> 개빡치네. 약간 이런 표정인데. 실망.
아직 이어지는 건가요? 이병 사이에서.
아, <laughs> 아, 다른 문제였군요. 그 위병 사이에서라는 얘기는 아까 전에 그 새 쌍둥이 그 얘기하는 것 같습니다.
어, 저는 수녀예요. 필씨에게 하느님의 가호가 있기를 매일 기도하고 있어요. 하지만 그래도 필씨는... 고마워, 아나나. 나 말이야, 네가 없었으면 지금쯤... 필씨! 하느님께서는 견딜 수 있는 시련만 주세요. 그러니까 만약 필씨가 견디기 힘든 악몽 속에 있다면 거기서 눈을 뜰 때까지 제가 곁에 있을게요. 그래봤자 저 같은 게 필씨한테 힘이 될 수 있을지 모르지만요. 있어주는 것만으로도 도움이 돼. 항상 고마워. 그러니까 나도 너한테 도움이 되고 싶어. 신세만 지는 건 싫어. 게다가 이 저택은 평범하지 않아. 뭐 애초에 아나나를 협박한 사람 집이니까 각오는 했었지만 넌 내가 지킬게. 나도 일단 위병이니까. 필씨. 아, 자, 가자. 저택 주인을 만나서 협박 편지를 내미는 거야. 네.
굉장히 다이나믹해. 어! 뭐야 이게? 뭐야? 이건 뭐지? 벽이 무언가가 무언가 딱딱한 곳으로 막혀있다.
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글쎄요. 뭐 저기서 쫓아오진 않겠죠? 아! 나 죽을 것 같아. 나 너무 무서워. 나 빨리 끄고 싶어. 빨리 게임 끄고 싶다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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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뒤에서 쫓아올 줄 알았는데 이걸 앞에서 공포를 주네. 아, 어,
무슨 소리지?
몰라. 어? 이봐! 거기 누구 없어? 이봐!
어, 저 문에서 나... 저, 저기... 왜 그러세요?
너, 누가 있는 거야? 인간이야!
아, 네, 이 저택 사람은 아니지만...
갇혔어! 문이 안 열려! 그쪽에서 문 열, 못 열어? 야, 너 원래 이렇게 문 여는 애 아니잖아. 필. 너 아까 그 격정적이게 문 여는 소리 어디 갔어? 어? 너 이렇게 문 여는 사람 아니잖아!
안 열리네요. 잠긴 것 같아서.
아, 열쇠를 내 쪽은 안 돼! 주위를 돌아다니기 싫어. 얼마 부탁이야. 열쇠를 찾아주지 않겠어?
어, 네, 괜찮은데요. 저, 저기요. 무슨 일이 있으셨나요? 무척 서두르시는 것 같은데.
어? 한 명 더 있어? 잘 됐군. 아무튼 여기 열어주면 다 말할게. 열쇠를 여기 열어줘. 부탁이야. 가능한 빨리.
알았어요.
아, 내가 왜 열쇠를 열, 열쇠를 열어줘야 돼?
저, 저기요. 그, 그 사람은 이 저택에 사는 사람인 걸까요? 갇혔다고 하니.
어, 그치. 생각해보니까 그래. 왜, 왜 구해줘야 돼? 그리고 저 사람은 어디서 나온 걸까? 저 사람도 우리처럼 창문에 딱 들어가가지고 이러다가 갇힌 걸까? 아니면은 본인이 야! 아! 아, 왜 그래? 비지엠. 비지엠 왜 그래? 어, 알았어. 더 이상 안 깝칠게. 알았어. 알았어. 제발. 아, 제발, 제발. 제발 좀 조용히 해줘. 비지엠. 아, 잠깐만. 아, 이렇게 요란한 비지엠 처음이야. 아, <laughs> 잠깐만. 나의 정신 상태를 올가매고 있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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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 세상에 비지엠 가지고 이렇게 놀리는 게임 처음 보네. 어. 대사 치겠습니다.
어, 뭐, 누가 실수로 문을 잠가버린 걸 수도 있으니까. 그, 그래도 주위를 돌아다니기 싫다고도 하고.
아, 왜 그래? 오지 마.
어, 어. 에, 괜찮아. 아나나, 위험해지면 내가 지킬 테니까. 어쨌든 그 사람 말대로 열쇠를 찾아보자. 그 다음에 얘기를 들어보면 돼. 어, 어, 알았어요. 그래도 무리는 하지 말아주세요.
이 게임이 날 무리시키고 있어. 뭐, 뭐, 뭐죠? 마네킹? 뭐야, 마네킹 가만히 있어. 아, 저것들 쫓아오는 거 아니야? 아? 현관이다. 굳게 닫혀있어서 열리지 않는다. 어, 제발 열리지 마. 나에게 두려움을 주지 말라고. 아, 왜 여기는 왜 이래? 그래, 원래 이렇게 문 여는 애라고. 아, 왜? 아, 왜 제발. 이 게임 왜 이래? 비지엠 너무 무서워. 아, 진짜 제발. 어! 아, 크리스탈, 크리스탈, 크리스탈. 어, 거울에 아무것도 안 비치네? 어?
이거 뭘까요?
뭐겠어? 우리 쫓아오는 거 아니야, 이따가? 어? 벽에 열쇠가 걸려있다.
이거네. 가져가자.
이 층 열쇠를 입수했다.
조금 걱정돼요. 아까 그 사람 말이야? 아, 네. 다급하신 것 같았고, 전 필 씨한테 무슨 일이 생기지 않을지 걱정돼요. <laughs> 고마워. 난 괜찮아. 분명 뭔가 착오가 있어서 갇혀버린 걸 거야.
그건 아닌 것 같은데.
확실히 뭔가 이상해. 아까 그 아이방도 그렇고. 아나나를 겁먹게 하고 싶진 않지만 나는 솔직히 떨고 있어. 어떻게 해서든 지켜야 해. 내,
어, 야, 야, 아, 진짜 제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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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내, 내 집중을 흐트려 놓고 있어. 아, 나 좀 살려줘. 아, 아, 나만 그래요? 나 비지엠 개 무서워 진짜로. 아니, 이게 뭐가 귀여워요? 님들 안 놀라요? 아니, 진짜 비지엠이 나 죽일 것 같아.
내 목숨과 바꿔서라도.
아, 무슨 미션 하는 것 같아 지금. 하기 싫어. 개 무서워 진짜로. 이거 빨리 빨리 뒤져보자. 그냥 그렇다고요? 놀, 놀라죠? 아, 나만 그런 거 아니야. 아, 뒤를 돌아보지 마라. 지금 네 머리 바로 뒤에 널 보고 있는 살인기가 있다. 녀석의 공격이 들리지 않는가. 네가 뒤를 돌아보는 순간에 너도 죽는다.
와, 개 무서워. 와.
방금 뭐가 비쳤나요?
무, 무서운 말 하지 마. 뒤돌아보지 말래. 나 뒤돌아봤어. 어? 뭐야? 사월 이십육일 마침내 전속 연구원들이 혹사병 치료약 개발에 성공했다. 아이라는 그 덕분에 살았다. 다행이다. 정말 다행이다. 연구원에게 감사한다. 아빠인가? 아빠 일기인가? 치료약은 양... 아이, 아, 제발. 어, 하, 하, 양산할 수 있다고 하지만 말렸다. 만약 약 양산 같은 걸 시작하면 내 시간이 없어져 버린다. 나는 남은 생애를 아이라에게 바치겠다고 결심했다. 그렇다고 해서 약 조제법을 다른 사람에게 폭로하는 것도 전직 상인으로서는 달갑지 않다. 전직 상인?
어, 이, 이건 필시! 저, 장난이나 거짓말일 거예요, 분명. 약 같은 건 없었어요.
그걸 왜 네가 단정짓지? 아, 왜?
어라? 뭔가 왔을 때랑 다른 것 같은데 복도가 이렇게 길었던가요? 어...
아무튼 내 딸은 불치병이라고 했던 병에서 회복되었다. 앞으로 딸을 사랑하면서 살아갈 수 있는 건 아빠로서의 가장 큰 기쁨이다. 어젯밤은 아이라의 회복을 축하하며 저택 사람들이 다 같이 잔치를 열었다. 이거 일기, 아무래도 일기 읽으라는 것 같아. 아이라가 병에서 회복된 것을 억측하는 일당이 있다. 약이 있으면서 가난한 사람에게는 건네지 않을 셈이라는 시샘 섞인 소문이 퍼지고 있다고 하인이 알려줬다. 아, 제발! 정말 어처구니 없다. 나는 젊은 시절에 노력해서 지금의 재산과 하인들 그리고 연구원들을 손에 넣은 것이다. 노력도 하지 않는 게으른 가난뱅이의 시선 따위는 하찮다. 하지만 일단 아이라에게는 밖에 나가지 말라고 말해뒀다. 이제 안심할 수 있다. 이 비지엠이 더 섬뜩한 게 뭔지 알아요? 왼쪽으로 갔다가 오른쪽으로 갔다가 이 연병을 한다니까. <laughs> 아, 진짜! 아이라가 납치당했다. 오월 오일에? 저녁에 아이라가 강에 떠있는 걸 발견했다. <gasps> 뭐야! 끌어올리자 물에 피가 씻겨 아이라가 어떤 상태인지 확실히 알게 되었다. 머리카락은 대부분 쥐어 뜯겼고 아, 얼굴은 상당히 심하게 맞은 듯이 새빨갛게 변색되어 석류처럼 되어 있었다. 양팔은 질 나쁜 칼날로 어깨에서 잘려나간 듯이 절단면은 아. 양팔은 질 나쁜 칼날로 어깨에서 잘려나간 듯이 절단면은 다진 고기 같았다. 둔기로 머리를 강하게 맞은 듯이 후두부가 움푹 패여 있었다. 하지만 아이라는 숨을 쉬고 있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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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진짜 소리 줄여도 개 끔찍하네 비지엠 진짜로. 어둡다. 무언가가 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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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오는 거 아니야? 야. 아! 아! 미친 비지엠이야. 뭐야? 효과음이야. 뭐야? 나는 서둘러 아이라의 몸을 들고 돌아가 의사에게 치료시켰다. 침대에 눕히자 아이라가 울었다. 목이 찌부러 틀어져 목소리가 나오지 않았던 것이다. 머지않아 내 사랑스러운 딸은 숨이 끊어졌다. 아이라는 죽었다. 분노심도 생기지 않았다. 왜냐면 이건 행운이기도 했기 때문이다. 왜? 아! 아! 어! 어! 아, 나 진짜 개 놀랐어. 아! 아, 제발! 아, 진짜 이거 나만 놀라요? 여러분들? 나 진짜 여러분들 아무 말도 안 하고 있는 거 보면은 대단한 것 같아. 나, 난 이거 게임에다 쓸 거야. 하, 실황에다 쓸 거야. 많이 무섭다고. <laughs> 나만 무서운 걸까? 나 너무 무서워. 나 진짜 무서워. 별로 안 무섭다고요? 대단한데? 와, 나 지, 지금 나 지금 모가지 아파. 와, 잠깐만. 와. 와.
누, 누구시죠?
아, 아, 미친! 아, 야, 빨리 가.
도망치자! 아, 네.